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찬송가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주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놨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세 반석 위에 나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놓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세 반석 위에 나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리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세 반석 위에 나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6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뜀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죄사함의 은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금도 어제도 오늘도 또 내일도 영원토록 우리를 붙드시고 또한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만을 높이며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윗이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첫 번째로 하기를 원했던 것은 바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 중심의 나라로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그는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자마자 이제 블레셋이 쳐들어옴으로써 먼저 그들을 물리쳤고 이제서야 이제 언약궤를 가져오고자 하여서 하는 것이 이제 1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이렇게 3만 명을 뽑고서요. 2절을 읽어보면요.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을 넘어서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며 율법에 따르면요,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에는 1년에 한 번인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으며 그때에도 여호와를 직접적으로 보게 되면 죽음에 이르기에 이제 성소에 있는 분향단의 연기로서 그것을 가리게 됩니다. 마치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이제 나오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볼 때 구름 가운데 임재하셨던 것처럼 이제 마치 그렇게 성소에 있는 분향단의 연기로 이제 그것을 가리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만큼 거룩하시고 엄위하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또 옮기는 과정은 상당히 신중하게 거룩을 유지하며 옮겨져야 할 것입니다. 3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언약궤를 옮기는 행렬, 그리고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수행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한국 교회 부흥 100주년 기념 때 서울 상암에 있는 이제 종합 경기장에 전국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막 큰 운동장에 막 자주 가보진 않았지만 그 당시 이제 운집한 인원이 뭐 5만 명, 6만 명 정도 됐다고 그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은, 정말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만 명이라는 숫자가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렇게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이제 언약궤를 옮기는 그 과정에 참여가 되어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이제 하나님의 궤를 옮기니까요. 아주 새 것으로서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새 수레를 몰게 됩니다.
언약궤를 옮기기에 가장 이제 귀하게 이제 모시려고 하는 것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요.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아멘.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면서 다윗과 이스라엘의 온 족속들이 온갖 악기를 동원하여서 무엇을 합니까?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위해서 연주하는 것입니다. 국가에서 큰 행사를 할 때 군악대 또는 뭐 국립합창단 또는 오케스트라가 동원되어서 연주하고 노래하면서 그 축제의 시간을 그렇게 행사를 시간을 갖듯이 큰 연주와 노래의 소리, 기뻐하는 소리가 그 언약궤가 이동되는 과정 가운데 가득하였을 것입니다. 엄청난 축제의 현장이 되었을 것이죠. 6절과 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반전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아멘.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갑자기 뜁니다. 소들이 뛰니까 그 수레에 있던 여호와의 언약궤가 움직이면서 이제 떨어질 위험에 처하는 것이죠. 그래서 웃사는 본능적으로 궤를 붙들었습니다. 그런데 웃사는 여호와의 거룩하심을 범하게 된 것이죠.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으로 그를 치셔서 하나님의 궤 곁에서 웃사는 죽게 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에 의해서 전장에 나갔다가 언약궤를 빼앗겼던 때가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그 승리를 위해서 언약궤를 들고 나갔다가 오히려 블레셋에게 크게 패하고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다곤 신상에 옮겨놓고서 이제 승리했다고 하면서 승리 도취돼서 그렇게 자신들의 신당에 갖다 놨는데 자신들의 신상이 쓰러지고 뭐 목이 잘리고 그 신상의 손목이 잘리는 등 그런 사건이 있고 언약궤가 있는 곳마다 독종으로 인해서 블레셋 사람들이 고통하며 죽어갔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방백들이 회의를 하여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려보낼 때, 이제 이때가 아주 그들이 이제 회의하면서 소가 암소 두 마리에 의해서 그 언약궤를 끌고 가도록 했는데, 소가 벧세메스를 향해서 바로 가게 된다면 그 모든 재앙을 여호와께서 블레셋에 내린 것이다 라고 그들이 생각하기로 하고, 그렇지 않다면 우연히 블레셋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다 라고 그들이 회의를 하면서 궤를 보내게 됩니다. 그때 그 암소 두 암소는 좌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곧바로 벧세메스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스스로 계신 그분께서 스스로 자신을 나타내시며 영광을 드러내시며 또 자신의 택한 민족에게 돌아오게 되는, 언약궤가 돌아오게 되는 과정을 또 우리가 사무엘상의 이제 서두에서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제 사무엘하 6장이죠. 그런데 오늘 다윗이 그 언약궤를 가져오려 하는 장면에서는 소들이 날뛰었습니다. 그때 블레셋이 보내던 암소는 좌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갔는데 오늘 본문에서의 소들은 날뛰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언약궤를 운반하는 과정에 사실 문제가 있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언약궤가 이동할 때는 그핫 자손이나 제사장들이 언약궤의 고리에 끼워져 있는 채를 사용해서 어깨에 메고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이미 나눠두셨고 그렇게 성별한 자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옮겨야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역대상 13장에 보면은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는 데 있어서 천부장, 백부장 모든 지휘관들과 먼저 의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자세하게 계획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미 명하신 것들을 이제 놓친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제 막 블레셋과의 이제 전투를 또 마치고 또 승리를 거두고 이제 그런 뒤에 이제 나라의 것들을 이제 계획함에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군인들과 더 많이 군사들과 천부장, 백부장들과 더 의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겠죠. 근데 의도는 분명히 언약궤를 가져오려는 그 의도는 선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했어야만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제사장들, 레위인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율법에 명하신 대로 그 과정을 따르면서 했어야지만 그렇게 못하는 것이죠.
바로 직전 블레셋과의 그 두 번의 싸움에서 여호와께 여쭙고 여호와께서 주신 그 지도하심을 따라서 했던 것과는 다르게 그렇게 하지 않으므로 분명히 축제로서 기대했던 장면이 괴로움의 현장이 된 것입니다. 웃사의 죽음으로 다윗은 두려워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궤를 메어가는 것을 즐겨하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궤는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거하신다는 것은 참으로 복입니다. 주님을 모시며 섬긴다라는 것은 엄청난 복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 주님의 방법, 주님의 원리가 아닌 것으로 그분을 섬기는 것은 결코 안 됩니다. 다윗의 의도는 너무나 선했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원리대로 하였던 것이죠. 그것조차도 주도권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데 다윗이 이 장면에서 실수를 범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들은 얼마든지 일어날 것입니다. 선한 마음 또는 생각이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도 있을 것이죠. 사도행전 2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을 사람들이 성령에 감동되어 알게 된 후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선지자 아가보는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예루살렘에서 이 띠의 임자를 유대인들이 이같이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기리라 라고 그렇게 이제 예언합니다. 바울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환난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전에도 에베소에서도 그렇게 하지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고백하면서 그가 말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바울에게 어떻게 반응할까요? 가서 환난을 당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니 가지 말라, 가지 말라, 가지 말라, 절대로 가서는 안 된다 라고 말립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되는 것이, 그가 비록 환난을 당하고 결박을 당하고 고통받지만 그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 그 뜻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을 주셨다라는 것은 분명히 그렇게 또 이루어질 것이라는 건데, 사람의 마음은 그것을 절대로 가지 말라고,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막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의 존재가 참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이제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분명히 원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도 사람이 또 자기의 원하는 대로 가기도 하고, 또 오늘 다윗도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것이 먼저일 터인데 그러지 못한 모습. 그래서 우리는 혹시 우리의 생각에 있어서 어떤 선하다라고 판단되는 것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또 자신을 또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더욱더 발견하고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그분의 이끄심을 경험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참 평안 가운데 기뻐하며 주님을 송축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오늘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께 우리들 자신을 내어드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순종하며 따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인생을 온전히 붙드시며 또한 그 간구와 마음의 소원들 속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주님 안에 거함 속에 또 그 간구의 모든 것들이 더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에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아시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임하시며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나타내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